지난해 개발된 다목적 무인헬기 드론의 모형입니다. 육십 킬로그램 무게의 짐을 실은 채 최대 세 시간 비행이 가능합니다. 향후 맞춤형 항공기로의 활약뿐 아니라 미래 도심 항공 모빌리티로도 진출할 계획. 이 업체는 코로나십구임에도 소재 부품 국산화를 통해 드론 개발의 자구책을 마련해왔지만 여전히 신규 프로젝트 수주와 개발 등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여에 걸쳐 가지고 그 외국 제품들을 어, 국산화로 많이 바꿨습니다. 어, 중국산이라든지 그 이스라엘 제품들을 많은 그 제품들을 국산화를 했고요. 어, 수입 그 재료들, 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원활하게 이제 수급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판로를, 아, 그런 이제 루트를 좀 이제 좀 개척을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에 정부는 금융지원과 핵심 부품의 국산화 등 항공산업 관련 생태계 구축에 필요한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스마트캐빈, 수소연료전지 기반 카고드론 기술개발 등 총 스물두 개 사업에 천백오십삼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성윤모 장관은 대전 LIG넥스원에서 항공제조업계 간담회를 개최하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제삼 차 항공산업발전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부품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항공부품 제조기업 지원 팔백이십팔억 원, 항공 분야 인력 양성 오십구억 사천만 원, 드론 분야 지원 이백육십오억 원 등을 편성했습니다.
G seven 진입을 목표로 설정을 하고 항공 위기 극복을 위한 지원 인프라 강화, 또 기존 항공 경쟁력 강화와 함께 또 부품 산업 고도화뿐만 아니라 미래 항공 분야인 유에이엠 산업 생태계 조성, 선진 알앤디를 통한 산업 고도화 등 사 대 전략 십이 대 추진 과제를 제시하였습니다.
또 정부는 도시교통 혼잡을 해결하고 삼 차원 공간을 활용하는 항공교통인 유에이엠 생태계 조성을 위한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친환경, 고효율 핵심 부품을 조기 개발하고 향후 상용화에 대비해 기체 부품 기술 표준화 체계도 마련할 방침입니다. 오는 이천사십 년에는 관련 서비스 시장이 일조 오천억 달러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선제적인 대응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